주변에 초중고가 다 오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자녀들 키우기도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될 예정입니다. 안방은 욕실과 휴식 공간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데 침실 옆에는 자그마한 베란다와 대피용 창고가 있는데 샤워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안방 반대편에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창의 방향은 정남향으로 되어 있고 자그마한 테라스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방에도 역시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만한 주방인데요. 빌트인 식탁 설치되어 있고 요리할 수 있는 공간도 아주 넉넉합니다. 거실도 아주 넓고 거실창이 정남향으로 향해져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은 구조입니다. 서울 진입도 빠르고 학교도 아주 가까운 곳, 게다가 금리가 아주 저렴합니다. 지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도당동에 있는 넓고 밝은 아파트입니다. 게다가 거실 방향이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찾으시는 분들이 아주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천 아이씨가 아주 가까이 있어서 서울 진입도 빠르고요. 주변에 초중고가 다 오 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자녀들 키우기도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남향 넓고 밝은 아파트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전실은 밝은색 화이트 톤으로 키높이 신발장 띄움시공 마무리되어 있고요. 정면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될 예정입니다. 현관에서 실내가 안 보이는 구조인데요. 중문 바로 옆에는 안방입니다. 안방은 욕실과 휴식 공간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데 욕실에는 좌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간단히 샤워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침실 공간도 넉넉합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침실 옆에는 자그마한 베란다와 대피용 창고가 있는데 다용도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용욕실입니다. 욕실 크기도 넉넉합니다. 수납장과 물건을 올려놓을 수 있는 젠다이 선반, 그리고 샤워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은 안방 반대편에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아주 널찍합니다. 창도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창의 방향은 정남향으로 되어 있고 자그마한 테라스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크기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첫 번째 방에 베란다, 두 번째 방에도 테라스, 세 번째 방에도 역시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크기가 아주 널찍해서 다용도로 이용하시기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만한 주방인데요. 빌트인 식탁 설치되어 있고 요리할 수 있는 공간도 아주 넉넉합니다. 수납 공간은 상부, 하부 아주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삼 구 쿡탑과 사각 싱크볼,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무려 세 대까지 가능하다는 거, 아주 넓은 주방이었습니다. 집 전체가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조명들이 전부 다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답답함이 없는 구조입니다. 거실도 아주 넓고 거실창이 정남향으로 향해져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은 구조입니다. 부천 도당동, 서울 진입도 빠르고 학교도 아주 가까운 곳, 게다가 넓은 아파트 찾으신다 그러면 금리가 아주 저렴합니다. 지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좋은 집 찾기가 밝고 넓은 아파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